이번 달부터 또다시 새로운 계획을 잡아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은 엄청난 계획인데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매달 주식을 사는 것입니다. 이번 달이 일 회고요. 십만 원 투자도 있고 이십만 원 투자도 있습니다. 그리고 삼십만 원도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. 삼십만 원은 내일 정도 해서 시간이 나면은 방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놀고 있는 계좌를 하나 찍어서 이십만 원으로 네 종목을 샀습니다. 첫 번째는 코스닥이죠. 빨간색이. 그리고 요 색깔은 거래소입니다. 하이즈 항공, 삼화페인트, 아세아텍, 요즘 핫한 종목이죠. 농기구, 대동스틸. 무슨 물건을 살 때는 알아, 좀 잘 알아보는 것이 과정이 필요하죠. 집을 살 때는 등기부 등본을 띄워보고, 주식을 살 때는 기업 분석표가 나와있죠. 이건 공짜입니다. 공개 자료로 남녀노소 누구든지 열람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주가의 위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하이즈 항공, 적자 기업이나 그래도 동종업계 중에서는 그나마 낫습니다. 그 유보율도 있고 아직까지는 까먹지는 않았습니다. 두 번째 종목은 삼화페인트, 오래된 기업이죠.
갈 것처럼 하다가 <clears throat> 속이고, 갈 것처럼 하다가 또 속이고, 미칩니다 이거. 그래서 이번에 바닥이 완벽하게 잡힌 건 아니지만 한번 들어가 볼, 모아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두 번째 종목에 넣었고요. 올해는 적자가 났으나 유보율도 높고 아무튼 좋습니다. 이게 지분 분석도 잘 됐고, 가치주 특징이 있습니다. 배당금이 꼭 나오죠. 그리고 외국인 지분율이 꼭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세 번째 종목은 아세아텍, 농기구 회사죠. 배당이 나옵니다. 나오고 외국인 투자도 들어와 있죠 현재. 그리고 유보율 높고 부채가 없습니다. 깨끗하죠. 대주주도 건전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시세는 아직 안 났고 바닥권으로 보입니다. 아직까지는. 네 번째는 대동스틸. 가치주 맞죠? 시총이 뭐 얼마 안 됩니다. 사백억. 요즘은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사백억이면 어떻게 보-, 보면은 아파트 몇 채 값도 안 되죠 이게. 강남에. 그리고 빌딩 한 채 값도 안 됩니다. 그러나 여기 이 기업은 꼭 필요한 기업이겠죠 아무래도. 그래서 보십시오. 이게 어 조금원선 얼마 안 되네. 자동화 라인으로 깔은 것으로 보입니다.
위치가 아주 좋습니다. 지금은 <clears throat> 한번 시세가 나와서 갈 것처럼 하다가 속이고 갈 것처럼 하다 또 고점 대비 반의 반토막입니다. 반의 반. 그래서 고점에 사서 본전 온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고점에서는 전저점을 갈 것을 예상하고 매수를 해야겠죠. 자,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매달 이십만 원씩 종목을 나눠서 적립 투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완전 바닥이 아직 안 나왔으나 바닥권으로 보입니다. 일반 사람들이 올바르게 하는 거지, 투자를 하는 것이 이게 정확한 방법입니다. 정확한 방법, 바-, 정확한 방식이죠. 매달 저평가 회사를 찾아내 인덱스 펀드를 만드는 인덱스, 나만의 인덱스 펀드죠. 월가 검증된 방법입니다.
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. 길은 딱 한 가지입니다. 일반 사람들이 주식 투자로 돈을 벌고 자기 신분 그레이드 상승이 일어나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입니다. 매달 작은 금액이라도 중간에 무너지지 말고 지속적으로 적립식 투자를 해서 가치주를 사 모아야 됩니다. 그러면 금액이 계좌가 커지면은 커지면 언제든지 중간 비상금으로 비상금으로 쓸 수 있고, 담보대출, 담보 가능. 담보 잡혀서 증권사에 돈을 빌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대여 서비스, 돈을 받고 빌려줄 수도 있다. 전체 계좌에서 한 십 뺐어도 금방 회복이 된다. 복구가 되냐? 되고, 해마다 유무상 증자가 되죠.
배당금이 들어오죠. 장점이 엄청 많습니다. 이게 또 자산으로 들어가서 담보대출도 되고 대여 서비스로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큰 돈은 아니지만. 그리고 비상금으로 급할 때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뺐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. 계좌 작살 안 납니다. 그리고 해마다 좋은 회사들은 증자를 계속적으로 합니다. 삼성전자도 수십 번 증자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유상증자, 무상증자. 그리고 배당금도 나옵니다. 가치주 회사들은. 그리고 든든한 노후자금도 되죠. 지금 한 달에 이십만 원 뭐 얼마 안 되지만 금방 이게 오백 대고 천만 원 됩니다. 금방입니다. 이거 세월이. 그래서 제가 좋은 방법으로 제가 먼저 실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